안녕하세요. 신나는 하우스 영수입니다. 오늘은 또 제가 인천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오늘은 숭의동입니다. 숭의동에서 아주 멋진 오피스텔이 있다고 해서 소개해드리러 나왔고요. 집을 먼저 보시고 마지막에 자세한 설명해 드릴게요. 보러 가시죠. 자, 처음 소개시켜 드릴 곳 전실입니다. 어, 전실이 커요. 그죠? 키 큰 장대, 신발장 공간도 하나, 둘, 셋, 네 칸이나 마련되어 있고요.
굉장히 크네요.
안에 수납 공간 아주 넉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또 띄움 시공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밖에 꺼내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지금 여기 보시면 일괄소등 스위치, 아, 일괄소등 스위치 있고요.
네.
여기 마찬가지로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무소음으로 되어 있네요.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딱 들어오셔서 바로 이제 벽체가 보여요. 그래서 이제 공간 분리가 확실하게 되는 점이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이렇게 이어서 거실 보실게요. 거실 보시면서 놀라지 마세요. 전망이 아주 끝내줍니다.
와, 뭐야 이거.
이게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일단 창문 하나는 진짜 시원하게 뚫려 있네요.
야,
네, 오늘 날씨가 비 오는 날씨라 많이 흐리지만 채광은 진짜 끝내줄 것 같습니다.
대박이네. 야,
기가 막히죠? 네. 이렇게 보시면 여기 주, 숭의동, 용현동 주위 인프라가 많이 바뀌었어요. 지금 아파트들, 대단지 아파트들도 많이 들어와 있고 생활권도 진짜 많이 바뀌어 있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고요. 거실 사이즈 보니까 삼 미터 오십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 거실 사이즈 나쁘지 않고요. 지금 여기 보면 소파가 아니고 의자 두 개 디피되어 있는데 소파 사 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갈 정도의 공간 나오고 아트 월 자리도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티비 놓으시고 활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바로 뒤쪽으로 이제 주방 보실게요. 주방 보시면 어, 식탁등 참 엣지 있게 달아놨네요.
네.
매력적이에요. 약간 그런 이제 패밀리 레스토랑 같은, 예, 그런 느낌을 주는 네, 식탁등이네요.
음, 맞아요.
이쪽에 이제 냉장고 자리 들어가 있어서 냉장고 충분히, 어, 두 대 충분히 들어가고요.
네.
여기도 수납 공간 있고요. 여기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 아주 넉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아쉽지만 가스레인지 아니고 인덕션이에요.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후드 들어가 있고 싱크볼 있습니다.
네.
수납, 어, 이쪽에 공간이 활용할 때가 많기 때문에 뭐 이쪽에 정수기라든지 뭐 커피 머신기 이런 거 따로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콘센트 다 들어가 있어요.
어, 그러네요.
그거 참고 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이렇게 이어서 첫 번째로 안방 먼저 보실게요.
어, 안방 기대되는데.
안방 기대하십시오. 엄청 좋습니다. 지금 이쪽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들어갑니다. 여기 준비되어 있어요. 계약만 하시면 바로 달아드려요.
놀랬어요.
<laughs> 마찬가지로 거실이랑 같은 전망을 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아주 시원한 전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대박.
네, 안방 사이즈 공간이 거의 거실 사이즈랑 비슷해요. 네, 크기 좋습니다.
네.
퀸 사이즈 침대 두시고 여긴 침대만 두시면 돼요.
좋아요. 네.
왜냐면 이쪽으로 오시면 또 숨어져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어, 뭐지? 뭐죠?
이쪽으로 어, 슬라이딩으로 문 만들어 드렸고, 이쪽에 보시면 붙박이장 어, 시공해 드렸어요.
이런 거 좋아.
크기도 아주 크고 슬라이딩으로 또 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 충분히 하실 수 있고 깊이도 아주 깊습니다. 그럼 실질적으로 안방 사이즈가 엄청 큰 거예요, 그죠?
엄청 크죠?
네, 이쪽에 호텔 느낌 물씬 나는, 네, 세면대 들어가 있고 거울 보십시오.
우와.
이런 거울 어디서 달아보겠어요. 호텔에서나 볼 수 있는 거울입니다.
우와.
여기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쪽에 엣지 있는 조명을 하나 달아가지고 진짜 분위기 좀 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아요.
여기 이제 화장대 겸 공간 이용하시면 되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야, 이게 진짜 <laughs> 누가 보면 진짜 웬만한 더블, 그 더블 superior room 정도 되는 호텔 느낌 물씬 납니다. 네, 샤워부스까지 있고요. 샤워부스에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 이 코너 선반 다 달아드려서 또 편리함 또 주, 드렸고요. 변기 있고 수납 공간 활용할 수 있게 슬라이딩 장까지 넣어드렸습니다. 엄청나네요. 진짜 참 매력적이에요.
너무 좋은데?
<laughs> 자, 이렇게 이어서 작은 방 가실 건데, 작은 방 가시는 길이 아주 또 멋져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겠지만, 네, 복도.
놀랬어, 놀랬어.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딱 그 호텔 느낌 딱 들어가서, 야, 요렇게 또 공간이 나옵니다.
뭐야, 이거. 야, 이거 엘리베이터 달 일이 아니야, 이거. 야.
어, 우리 메인 화장실부터 볼게요.
네.
메인 화장실이 <laughs> 이게 자, 엄청 큽니다. 네.
야, 뭐야.
마찬가지로 똑같이 샤워부스 들어가 있고요. 청소하기 편하실 것 같네요. 해바라기 수전 코너 선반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요게 샤워기에 이렇게 달려 있는 게 진짜 엄청 편해요. 여기 또 이제 또 다른 이제 샤워 용품도 올려놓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 좀 편하고요. 세면대, 변기, 슬라이딩 장 넣어 드렸고 젠다이 선반까지 아주 편리하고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너무 크네?
그리고 이쪽에 작은 방 한번 보실게요.
네.
네. 이제 두 번째 방인데, 아, 두 번째 방도 창문이 지금 보면 창문이 다 이쪽 전망 좋은 곳으로 다 뚫려 있어요. 아주 시원하게 전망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방 사이즈 공간 좋아요. 싱글 침대 두시고 애기들 키우실 만한 방 사이즈 충분히 나옵니다.
어, 너무 좋아.
옆방 보실게요. 요, 요 방이 조금 더 큰 것 같기도 하고 방 사이즈가 비슷해 보입니다.
네.
네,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방이고요. 마찬가지로 시원하게 전망 뚫려 있습니다.
아,
이거 가벽인가요? 가벽이면 뚫어가지고 조금 더 개방감 있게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방 사이즈 괜찮고요.
몇 층이에요?
지금 여기가 십칠 층. 네, 전망 끝내줍니다.
뭐야?
여기가 이게 또 다른 방인 줄 알았는데 다용도실이에요. 다용도실 공간이고, 야, 여기에 이제 보일러실 공간인데 세탁기 건조기 아예 놓으라고 이렇게 공간 사이즈 크게 만들어 놨어요.
어, 왜 이렇게 커?
그리고 이쪽에 이제 빨래 건조하시라고 또 크게 만들어 놨고, 복도 끝에 다용도실. 어, 이거 인테리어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아, 맞아.
구조를 너무 잘 짜셨어요.
설계 너무 잘했다.
네. 활용 실용성 있게 아주 잘 짜셨어요.
아, 벌써 끝났나요?
매력적입니다. 네.
편하게 걸으세요.
네.
네. 자, 여기까지 해서 숭의동에 위치한 아주 기가 막힌 오피스텔을 보셨어요. 여기는 한 개동 십칠 층 건물에 총 오십이 세대가 거주할 수 있는 곳이고요. 주차는 당연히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 오피스텔을 아, 요즘 이렇게 크게 잘 나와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평수가 아주 크고 구조도 아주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잔여 세대가 몇 개 안 남았습니다. 혹시라도 이 집이 마음에 드셨거나 이 구조가 마음에 드시면 저희 신나는 하우스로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시겠지만 숭의동, 용현동이 많이 바뀌고 있어요. 지하철역도 생기고 주위에 대단지 아파트들도 많이들 생기기 때문에 생활권, 생활 인프라들이 상당히 변화가 되고 있습니다. 변화가 되고 있는 중에 지금이 투자의 적기가 아닐까 싶어요. 오피스텔은 청약에 넣을 때 주택수에도 포함이 안 되기 때문에 큰 메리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돈을 적금 넣는 것보다 투자 가치로 훨씬 더 많은 돈을 모으실 수 있는 건 오피스텔 매매예요. 저희한테 전화 주시면 저희가 아주 친절하게 아주 꼼꼼하게 상담해 드릴 테니까요. 문의사항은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신나는 하우스 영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